안녕하세요. 지금부터 북큐브 전자책의 이용 방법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이용하시는 도서관 홈페이지에 로그인하신 후 전자책 도서관 또는 이북 메뉴를 눌러 전자책 도서관에 접속합니다. 원하시는 책을 검색하시거나 카테고리, 베스트, 신착 등 세부 메뉴를 통해 원하시는 전자책을 선택합니다. 대출하기 버튼을 누르시면 바로 전자책을 보실 수 있습니다. 뷰어에서 글꼴 크기, 한면 보기, 책갈피, 목차 이동 등 설정을 통해 더 편안하게 전자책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상단의 내서재 메뉴에서는 대출한 전자책의 확인과 보기, 반납, 연장 등이 가능합니다. 다음으로는 스마트폰 및 태블릿 피씨에서 전자책을 이용하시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안드로이드 기기는 플레이스토어, 아이오에스 기기는 앱스토어에서 북큐브 전자도서관 앱을 검색하시어 설치해 주십시오. 설치하신 앱을 실행하신 후 전자도서관 탭을 눌러 이동합니다. 이용하시는 학교명을 검색하신 후 도서관 홈페이지에 로그인하시는 아이디 패스워드로 로그인합니다. 접속한 도서관에서 보유한 전자책은 검색이나 베스트, 신간, 분야별 전자책 메뉴를 통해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책을 고르신 후 대출하기 버튼을 누르시면 전자책의 대출이 가능하며 대출 중인 전자책은 대출 현황에서 확인이 가능합니다. 또한 대출 현황에서 책 읽기, 연장하기, 반납하기 등을 하실 수 있습니다. 대출하신 전자책은 내서재 탭에서 확인 및 열람이 가능합니다. 참고로 전자책은 반납일자에 자동으로 반납이 되니 연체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 다음으로는 책을 보시는 뷰어의 사용 방법에 대하여 알려드리겠습니다. 모바일 기기의 화면을 수직으로 삼 등분하여 선택했을 때 이전 페이지, 메뉴바, 다음 페이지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메뉴바를 누르시면 본문 검색, 글꼴 설정, 책갈피, 목차 이동, 티티에스 등 여러가지 기능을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보기 설정에서는 화면의 밝기, 배경색, 글꼴, 글자 크기, 줄간격, 여백 등 이용자에 맞는 설정이 가능합니다.
전자책을 보시다가 듣기 버튼을 누르시면 티티에스 기능이 활성화됩니다. 티티에스 기능을 활용하시면 책을 눈으로 보기 어려우신 도보 이동, 운전, 운동 중에도 귀로 편안하게 독서가 가능합니다. 또한 화자의 변경, 재생속도의 변경 등 다양한 설정을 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북큐브 전자책의 이용 방법에 대해 안내해드렸습니다. 보다 많은 이용 부탁드리며 더 자세한 사항은 피씨 전자책 도서관의 이용 방법을 참고하여 주십시오. 감사합니다.